스포일러 주세요.
내가 어제 했어 좀.
뭔데?
우리 다 해서 지금 경고
뭐 했어? 나
내가 보여줄게.
먹었어. 아, 이춤.
어.
아, 하트.
아니, 아니.
어?
하트.
이번에 저희가 컴백할 곡은요.
매니저 형 지금 떨고 있다.
피아노예요. 죄송합니다. 그만할게요. <laughs> 별로 재미없었던 것 같아요.
여러분 이것도 몰라요? 피아노를 이렇게 니나 니나.
이건 스포예요.
아, 뭐지? 아, 우리 노래?
네.
너 이제 곧 불려간다 이제.
<laughs> 그 정도예요?
네?
그 정도예요?
저희 어제 스포하려다가 이제 진영 씨 거기까지 위험해요.
아, 진짜?
네.
그럼 나 그거 방금
장난이야, 장난.
아, 이제 인사하래요. 더 이상 저희가 하다가 사고 칠까봐 막는 것 같아요.
안녕.
그럴 것 같아요. 영재 후덜덜.
인사는 해야지 일단.
아니야, 이대로 가는 거야.
아, 이대로 끝나는 거야?
이대로 끝나는 거야.
Bye guys.